학점은행제 학비 절감을 하시려는 분들 중에서 국가유공자 혹은 그 자녀분이시라면 학비를 100% 면제받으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학점은행제 등록금이 100% 전액 다 면제되는 경우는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학은제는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없는 제도이기 때문에 100% 면제가 가능한 국가유공자이거나 혹은 그 자녀이신 분들이라면 꼭 이 방법을 활용해 주시는 게 엄청 좋겠죠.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수강하시려는 교육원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이나 혹은 규정 같은 메뉴를 좀 잘 읽어봐 주시면 해당 교육원에 국가유공자 장학금 혜택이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의 내용이 이제 비슷한 내용이 적혀져 있을 건데요. 국가유공자 장학금 혜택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들의 장학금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은 어떤 게 있는지 모두 확인을 해보실 수 있으시고요. 일단 이 중에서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중복되는 것 중에 딱 하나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국가유공자 장학 혜택으로 100% 학비 면제를 받으시려는 분들은 꼭 국가유공자 본인이거나 혹은 그분의 이제 자녀분들께서만 가능하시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렇다면 국가유공자가 학점은행제 학비를 100% 면제받기 위해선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수업을 들을 교육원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필요한 서류들을 안내받습니다. 국가유공자 혹은 그 자녀라는 것을 이제 증빙하는 서류겠죠. 그리고 두 번째, 교육원에 회원가입하고 여러분들께서 수강 신청하실 과목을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육원에 다시 연락을 하셔서 서류를 제출을 하시고 제출된 서류가 확인이 되면 100% 학비가 면제되게 됩니다. 결제를 하고 돈을 다시 환급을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결제하시기 전에 아예 이제 빵원으로 100% 면제를 받고 0원으로 결제를 하게 되시는 시스템이고요. 그럼 아까 설명드린 이 1, 2, 3 이 절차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증빙서류 관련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요구하는 서류가 있을 수 있기는 하지만 보통 서류는 국가보훈처에서 받게 되십니다. 받으시기 전에 국가보훈처 홈페이지에 국가유공자 및 가족 등록을 해놓으셔야만 받으실 수 있는 걸로 알아요. 이 부분은 유공자 본인인지 아닌지, 그리고 개인적인 서류들이 좀 많이 필요하니까 내 상황에 맞는 필요한 서류들은 무엇인지, 등록 절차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국가보훈처로 이제 연락을 해서 안내를 받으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신청을 하자마자 바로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하실 계획이시기는 한데 이런 등록들이 안 되어 있다 한다면 미리 먼저 이제 신청을 하고 학점은행제 강의를 접수하는 거를 이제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서류를 받으셨다면 교육원에 회원가입하고 이제 수강 신청하실 과목들을 이제 장바구니에 담으셔야 되잖아요. 일단 과목 선택 관련해서는 일단 온라인 강의가 선착순으로 마감되기 때문에 어제는 신청 가능한 과목이었는데 오늘은 안 되고, 당장 1시간 전에는 할 수 있었는데 1시간 뒤에는 못하고, 이렇게 현황이 계속 달라지다 보니 여러분들을 담당하는 1대1 플래너가 있다면 그 담당 플래너분에게 이제 서류 준비가 돼서 수강 신청하려고 하는데 과목을 좀 골라달라 이렇게 추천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강 신청 안내를 받으시면서 과목을 장바구니에 담으셨다면 이제 신청하는 절차는 거의 다 끝났죠. 교육원 행정실로 전화하셔서 메일이던 팩스던 이렇게 서류 제출하시고 100% 학비 면제 받으시면 수강 신청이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학비 면제 받는 거는 같은 교육원에서 쭉 듣는다고 하시더라도 한 학기에 한해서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음 학기 때 또 다시 이제 학비 면제를 받고 싶으시다 그러신 경우라면 다시 서류 제출해서 접수하고 면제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제 다만 교육원에 따라서 전에 진행한 학기에 일정 수준 이상의 성적이 나와야만 100% 면제 받을 수 있다, 이런 제한이 걸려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세한 건 교육원 운영 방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희망하는 교육원에 직접 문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학점은행제 시작을 앞두고 계신 국가유공자분들 혹은 그 자녀분들 귀찮으셔도 위 절차를 다 꼭 진행하셔서 100% 학비 면제 받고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